이걸 특별히 제작을 네.
템이 아니야.
아, 이게 오늘 식순이군요. 네. 네, 네, 식순입니다. 한 장까지. 말씀 한번 해주시죠. 이거 이거 이거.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Happy Merry Christmas 먼저 인사드립니다. 어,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수역 개찰구 앞에 어, 설치되어 있는 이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저희 방주교회에서 어, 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또 이제 알리고 어, 또 기쁨을 전하고자 이렇게 어, 지하철역 관계자 분의 도움을 또 협조를 구하고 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습니다. 오늘 점등식이 있는데 아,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와 평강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아, 힘써주신 국내전도위원회 전영문 장로님과 또 우리 모든 분들의 수고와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여, 여, 예.
여기 와서 이 정도는
식사권 아닌가요, 이거? <laughs>
먼저 감사 기도하고 성탄트리 점등식하고 박수 한번 치고 사진 찍면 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그리스도가 오심은 이 땅의 소망이요 이 땅의 빛이요 생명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추운 겨울 코로나로 인해서 눌려있는 하나님, 우리 모든 서울 시민과 이곳을 다니는 모든 시민들에게 이 트리가 소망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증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, 이 트리를 위해서 수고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그 안에 있는 빛으로 트리를 섬긴 우리 권사님과 함께 사역에 참여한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. 이제 하나님, 이곳에 성령님 역사하시고 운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이제 트리 점등식을
<laughs> 오, 사, 삼, 이, 일.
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